<laughs> 입이 귀에 걸린 소영씨. <laughs>
근데 이거 너무 저 같지 않아요.
똑같아요. 똑같아.
이거 삼십 파티야, 생일 파티야.
응.
나 냄새 날 때는 괜찮아? 괜찮아?
괜찮지? 이 정도는.
이러면 돼요?
아, 예쁘다.
빨리 사진 찍어.
아, 사진이랑 영상 같이 찍고 있어. 하자. Let's go.
해도 돼, 진짜?
응. 노래도 부를 거야, 크게.
노래는 좀 빡세. 나 노래 못 불러.
불러야 돼.
난, 난 노래 못 불러.
시, 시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소영씨 생일 축하합니다. 우, 소원, 소원.
탔네.
탔네? <laughs>
생일 축하해.
우. <laughs> 사랑해, 뽀뽀.
아니에요.
<laughs> 사랑해, 뽀뽀. 오라버니 할 거면 끝까지 해야 된다니까요. <laughs> 진짜, 진짜.
그러네요. 처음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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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기하다.
어,
야, 눈이 위로 와. 우와, 야, 야.
오, 야, 이거 좀 막, 좀 공격적인데?
그러니까.
야, 타보, 타보 생겼네.
빡세다.
와, 신기해.
우와, 뭐야? 저기다.
야, 눈 왜 이렇게 <laughs> 무섭게?
어, 눈이 아픈데?
야, 눈이 들어와. 버틸 수 있어. 치열하게.
응.
아, 됐다.
호이.
됐다, 됐다.
<laughs>
자, 갑니다.
안 돼.
자기! 딴딴딴딴딴딴딴딴딴.
우와, 무섭다, 뭔가.
너무해.
와, 나 내가 자른다. 어, 근데 맛있겠다. 자기!
타보 케이크야?
밑을 잘라요.
어, 밑에 아래 초코.
어.
아, 이렇게 잘라야겠다.
그래, 그래.
자기야, 나 얼굴 잘라.
어.
<laughs> 내 소리 들었어? 내가 한 거 들었어? <laughs> 아, 뭐야. 어디 숨어 있었어. <laughs> 형기.
아, 그래?
<laughs> 요즘 너 깜짝 놀래키는 거 맞지? 약간 자기야?
어.
저기 누른 거야? 아, 진짜? 다시 한 번 더.
아, 너무 빨라, 너무 빨라, 너무 빨라.
아, 아, 그래? 빨랐어?